최근에 토트넘 경기가 흥미로운 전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전 5경기에서 1무 4패를 기록했던 토트넘이 토트넘 홈에서 4-1로 캐슬을 잡으며 9승 3무 4패의 기록으로 리그 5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이것은 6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승점 차를 3점으로 벌리고 캐슬과의 승점 차를 4점으로 벌며 4위 싸움에서 유리한 위치에 올랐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의 주역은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그는 한 골 2도움을 기록하여 팀의 승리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전반 26분 손흥민은 윙어 포지션에서 뛰며 트리피어와의 1대1 상황에서 개인기를 발휘하고 cutback을 했는데 이를 받은 우더여가 팀의 첫 번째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이후 12분 뒤에도 손흥민은 다시 트리피어와의 1대1을 이기고 히샬리송에게 cutback을 제공하여 송이 골을 넣는 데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손흥민은 이후 또 다시 골을 넣으며 팀의 승리에 공헌했습니다. 경기 중에는 손흥민이 공격수로 나와서 고립되는 순간도 있었지만 손흥민에게 패스를 찔러주는 선수가 없어 이에 대해 버테블루 감독이 손흥민을 윙어로 투입시켜주면서 그 고립된 상황을 극복했다고 보여졌습니다. 경기는 후반에서도 손흥민의 역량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송의 골이 터지면서 토트넘은 4명으로 앞서며 83분에는 손흥민이 박스 안에서 넘어지며 페널티킥을 얻어내고 직접 골을 넣어 시즌 15골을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8시즌 연속 두 자릿수 골을 넣은 레전드 선수들 중 하나로 등극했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은 소파스코어와 풋볼 런던에서 최고 평점을 받았습니다. 이는 그의 탁월한 경기력을 입증하는 증거 중 하나입니다. 또한 영국 매체들은 손흥민에게 높은 평가를 부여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팀의 승리를 이끈 손흥민의 활약에 대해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그의 경기력을 극찬했습니다. 손흥민의 뛰어난 활약에 대한 반응으로는 BBC 축구 전문가들도 손흥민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그들은 손흥민이 우덕기 떠먹여주는 패스를 받아 넣어줄 때 그의 예측 능력과 뛰어난 플레이를 극찬했습니다. 이러한 평가는 손흥민의 골과 어시스트로 그의 활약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토트넘의 승리는 손흥민뿐만 아니라 감독과 팀 전체의 준비에 기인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러한 성과에 대해 손흥민은 팀과 감독의 지시를 충실히 따르며 그 역할을 수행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손흥민의 뛰어난 경기력과 팀의 승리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은 그의 탁월한 역량을 입증하는 증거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로 인해 손흥민은 많은 관심을 받고 있으며 팀과 팬들로부터 큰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에 손흥민은 팀에 큰 자부심을 가져도 좋을 것입니다. 이번 경기로 인해 토트넘은 자신감을 회복하고 손흥민은 팀에 큰 기여를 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뛰어난 활약과 팀의 승리로 인해 토트넘은 향후 경기에서 더 많은 기대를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